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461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인색하다라는 그런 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색하다. 인색하다 하면 막 한자말입니다만 굳이 한자를 안 써도 뜻은 다 알지요. 다 아는데 한자를 어떻게 쓰는가. 근데 참 어려운 한자예요. 왜 어렵냐 하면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쓰는 말 중에는 인색이란 말이 사실은 거의 인자, 색자가 인색 정도밖에 안 씁니다. 물론 다른 낱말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잘 안 쓰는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돈에 인색하다 그러면 주로 막 구두쇠다, 또 수전노다, 자린고비다, 이런 얘기들 하죠. 그래서 오늘 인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글자 보면 아마 한자 어느 정도 알고 있어도 좀 읽기 힘든 그런 글자예요. 아낀다, 아낀다. 그러면 인색 둘 다 아낀다는 뜻이므로 아끼고 아낀다, 많이 아낀다 그런 뜻이겠죠. 아끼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가장 큰 게 돈을 아낀다, 막 그렇게 되겠죠. 네, 주로 그런 뜻입니다. 자, 아낄 리는 글을 문의 입구자입니다. 해석이 잘 안 됩니다. 그렇죠? 글과 입인데 아낀다. 또 아낄 색은 글자가 좀 묘합니다. 묘한데 자세히 뜯어보면 올레자와 고찜럼입니다. 고찜럼은 이거 단독으로는 잘 안 쓰이는데 또 여러 가지 글자를 만듭니다, 사실. 자, 아낄 린을 보면 원래 이 글자는 이 문이라는 것은 문신을 주로 얘기합니다. 사람 몸에 새기는 문신. 그리고 문신을 새기는 경우는 언제 새기느냐 하면 주로 사악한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사람이 태어났을 때 또는 사람이 아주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정말 사당에 가서 이렇게 신고를 한다든지 하는 막 그런 경우, 또는 사람이 죽었을 때 그렇게 문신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는 사람이 죽었을 때 사악한 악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입구라는 것은 말을 하는 것인데 주로 막 신에게 기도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슬플 때, 사람이 죽었을 때 막 기도하는 그런 모양이다. 근데 그것이 왜 아낀다는 뜻이 될까요? 여기서는 좀 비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해석하기가 좀 어렵고 여러 사람들의 학자들의 설명을 들어도 별로 마음에 다가오지 않아요. 그래서 굳이 이걸 외운다고 하면, 아낀다는 뜻으로 외운다고 하면, 제가 생각한 이거는 뭐 정통 어떤 해설이 아닙니다만, 말과 글로만 뭔가 위로를 한다. 위로를 하는데 말과 글로만 해야. 돈을 좀 줘서 위로를 해야 되는데 돈은 안 주고 돈은 아끼고 말로만, 아, 참 안 됐다, 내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또는 글로만 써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잘 해봐라 이렇게 격려한다든지, 그것보다는 돈을 좀 내야 되겠죠. 뭔가 어려운 사람한테 할 때는. 근데 돈을 안 낸다, 아낀다. 그거는 제가 억지로 그냥 생각한 것이에요. 여러분은 굳이 이 글자를 외워야 된다면 그렇게 외우는 게 제일 빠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자, 아낄 색은 온다, 곧집이다. 이 곧집은 창고를 얘기하죠. 창고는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돼지의 머리 둡니다. 이것은 사람의 머리 또는 건물의 꼭대기를 주로 얘기할 때 씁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 이렇게 돌 회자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은 칸을 많이 만들었다 이렇게 됩니다. 창고를 짓는다든지 이렇게 많이 칸을 만든 것이다. 그래서 곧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창고 위에 이렇게 뭔가 지붕이 있는 그런 모양이다. 그러면 이것은 뭐냐? 그것이 왜 온다냐? 원래자는 원래 보리를 뜻한 것이죠. 제가 여러 번 설명도 했고 뭐 글자들을 그 1800자 설명이나 이런 데 많이 했습니다만 보리를 뜻합니다. 보리 원래. 그러면 보리를 넣어두는 창고예요. 보리를 수확을 했다. 농작물을 수확을 하면 좀 나누어야 되는데 나누지 않고 자기 창고에만 다 넣어 놓는다. 그래서 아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어쨌든 인색하다는 것은 아끼고 또 아낀다. 이렇게 되겠죠. 사전을 보니 재물을 아끼는 태도가 몹시 지나치다. 물론 어느 정도 재물은 아껴야 되겠지만 그것이 지나칠 때 아끼고 또 아낀다. 하나만 써도 되는데 두 개 아끼니까 너무 지나치게 인색한 것입니다. 그래서 돈에 인색하다. 이것이 이제 뜻이 조금 더 발전해서 어떤 일을 하는 데 대해 지나치게 박하다. 뭔가 하는데 지나치게 박하다. 웃음에 너무 인색하다. 막 이것이 제가 가진 사진에 나온 예문입니다만, 그래서 인색하다 할 때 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좀 베풀고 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는 것, 막 그런 것을 인색이라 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인색과 관련된 단어 다른 데는 잘 안 쓰입니다. 사실은 이제 글자를 가지고 한번 조금 다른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이 곧집름이라고 했습니다. 창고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얼음 빙자를 넣으면 차다는 뜻이에요. 찰름이다. 창고에만 넣어놓고 너무 냉랭하게 하는 거예요. 어쨌든. 근데 이것을 우리가 사람이 늠름하다. 아, 늠름해. 저 사람 늠름하게 아주 어젓하고 풍채가 있고 막 그런 사람을 늠름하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쓴다. 그리고 여기에 또 이것은 이제 엄호죠. 집을 뜻합니다. 집이나 지붕을 뜻합니다. 여기에 또 곧집름을 넣습니다. 넣고 이제는 보리가 아니라 별을 넣습니다. 이것도 별을 넣는 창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별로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곧집름이 들어간 것 중에 우리가 또 자주 접하는 글자가 그림 도자가 있습니다. 그림 그린다. 예. 도화지 할 때도 그렇죠. 이것 상당히 복잡합니다. 글자가 복잡하지만 이것은 이 그림이라는 것은 사실은 농촌의 어떤 전답과 곡식, 식량 창고 이런 것을 그린 것이 그림도거든요.
이것을 제가 예전에 외우는 방법, 제가 외운 방법, 어릴 때 아마 중학생 때쯤 됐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게 외워지지 않아요. 이 글자도 모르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꼭 이렇게 외우라는 것은 아니고 참고를 하시라는 거였어요. 여기 테두리가 있죠? 테두리가 있는데 이 안에 한글로 몸자를 적죠? 한글로 몸을 적습니다. 몸을 적고 아래 또 하나 적습니다. 이러면 그림도가 된다. 저는 그렇게 외워서 절대 틀리지 않았는데 이게 정말 아무리 해도 기억이 잘 안 된다 하면 몸자를 써가지고 외워보시면 쉽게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도 이 창고를 뜻합니다. 창고의 표시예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줄 품자, 준다, 무엇을 내준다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곧집넘에다가 그렇죠. 아래는 벼화입니다. 그렇죠. 물론 여기에 다시 어모를 넣으면 또 곧집넘이 되죠. 근데 이것은 준다. 이것은 이제 벼를 창고에서 꺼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반대예요. 그렇죠. 우리가 아낄 색자하고는 보리는 거두어드리고 여기서 벼를 넣으니까 준다 이렇게 됩니다. 이 글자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 우리가 직장인이라면 많이 쓰는 기한을 하고 공문서를 문서를 만들 때 품의를 한다 할 때 품의서 할 때 이 품자를 이 글자를 씁니다. 네. 요즘 뭐 품의서란 말도 잘 안 쓰겠죠. 그냥 막 일반적으로 문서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품의서라는 말이 아직까지 좀 살아있는 그런 말입니다. 이때 품자다. 네. 자, 아낄 색은 앞에서 이렇게 이 부분이 사실은 보리와 올레자, 보리와 곧집놈이 합친 것이다. 모양이 이렇게 조금 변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올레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생략이 된 것이죠. 그렇죠? 자, 여기에 다시 벼를 뜻하는 벼화를 넣으면 거둔다는 뜻이에요. 추수해서 창고에 넣는다. 벼도 있고 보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글자 잘 안 쓰는데 우리가 보면 고려말 충신 중에 그 이색이란 분이 있죠. 이색, 목은 이색 선생의 이름자에 들어가더라 하는 걸 저도 요번에 알았습니다. 정리하면서. 자, 그리고 여기에 아낄 색에 위에 풀초를 붙이면 이게 장미장자입니다. 장미. 그래서 우리가 장미꽃 할 때 사실은 원래 장미꽃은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담장과 연결이 돼요. 담벼락을 이렇게 고사리를 뜻하는데 고사리처럼 이렇게 기어 올라가면서 담벼락이 이렇게 붙어서 올라가는 그런 성질이 있죠. 그래서 장미다 한다. 장미할 때 이 글자를 쓴다. 그리고 흑토 또는 널빤지 판을 붙이면 담장이다. 예. 뭔가 이 아낄 색자 안에 창고라는 뜻이 있죠. 거기에 흙이나 또는 널빤지로 이렇게 담을 쌓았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월장을 한다. 이렇게 담을 뛰어넘어가는 걸 월장한다 그러죠. 네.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학교 담벼락 넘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던 그런 기억도 좀 납니다. 월장, 예, 그렇게 했죠. 중국 음식 하면 불도장이라는 게 있죠. 불도장. 네. 이것은 제가 설명을 생략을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인터넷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최고의 고급 요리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악기의 색자가 올레자와 이렇게 됐다 했죠. 이것과 비슷하게 하는 게 이게 보리맥입니다. 그렇죠? 보리맥에서는 올레자가 다 남아 있습니다. 남아있고 아래에 발을 뜻하는 글자를 붙였다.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인색하다 관련해서 장미, 월장 이런 말도 한번 그냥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